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생가지라고 할 만큼 정말 맛있는 가지볶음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가지의 껍질을 벗겨서 만드는 건데 다른 비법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. 가지 두 개, 홍고추 한 개, 대파 반대 준비해주세요. 대파는 잘게 썰어주세요. 홍고추도 잘게 썰어주세요. 가지는 껍질을 벗겨주세요. 그리고 돌려깎기로 썰어주세요. 가지를 볼에 담고 전분가루 네 스푼을 넣고 잘 묻혀주세요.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전분 묻힌 가지를 넣고 중불에서 볶아주세요. 다 볶은 가지는 그릇에 담아두세요. 팬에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고추기름 두 스푼, 간장 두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설탕 두 스푼, 식초 두 스푼. 식초가 신의 한 수예요. 꼭 넣어보세요. 물 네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약불에서 잘 섞어주세요. 양념이 끓기 시작하면 볶아놓은 가지를 넣고 양념이 잘 배도록 볶아주세요. 썰어놓은 대파와 홍고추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주세요. 참기름 한 스푼, 통깨 한 스푼 넣고 잘 섞어서 마무리해주세요. 이제 완성되었습니다. 예쁜 그릇에 담아주세요. 가지는 그냥 볶아도 맛있지만 껍질을 벗기고 전분 묻혀서 먼저 튀기듯이 볶고 양념을 해주면 정말 맛있어요. 꼭 한번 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